제십구 회 쇼팽 국제 피아노 콩쿠르 본선 한국인 참가자 두 번째. 제십구 회 쇼팽 국제 피아노 콩쿠르 예선이 오월 사일, 십이일간 매일 진행된 청문회를 마치고 바르샤바의 국립필하모니에서 종료되었습니다. 팔레츠니 피오트르 교수가 이끄는 심사위원단은 총 예순여섯 명의 피아니스트를 선발했습니다. 이들은 앞으로 약 오 개월 후 바르샤바에서 다시 만나 본선 무대에 오르게 됩니다. 또한 리즈, 텔아비브, 마이애미, 볼차노, 하마마쓰 등 세계 주요 콩쿠르와 비드고슈치의 파데레프스키 콩쿠르, 바르샤바 전국 쇼팽 피아노 콩쿠르 수상자인 열아홉 명의 연주자는 예선을 면제받고 곧바로 본선 일 단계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. 이로써 제십구 회 쇼팽 콩쿠르 일 차 본선에는 총 여든다섯 명, 스무 개국에서 온 연주자들이 참가하게 됩니다. 이혁 출생 이천 년 일월 사일 국적 대한민국. 모스크바 음악원에서 블라디미르 옵치니코프 교수에게 사사했으며 이후 파리 에꼴 노르말 음악원에서도 수학했습니다. 국제 피아노 콩쿠르에서 다수 수상 경력이 있으며 대표적으로 이천십육 년 비드고슈치 파데레프스키 국제 피아노 콩쿠르 일 위, 이천이십이 년 파리 마르그리트롱 자크티보 국제 콩쿠르 일 위, 이천십팔 년 하마마쓰 국제 피아노 콩쿠르 삼 위 등을 차지했습니다. 파리 샹젤리제 극장, 샤틀레 극장, 바르샤바 국립필하모니, 프라하 루돌피눔, 부에노스아이레스 콜론 극장 등 세계 유수 무대에서 연주했습니다. 피아노 외에도 바이올린과 체스를 병행하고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또 찾아올게요.